제주도에 왔습니다.
저 처음에 되게 깨끗하더라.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처음에 오래간만에 보는데
차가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칼국수를 먹으러 갈 겁니다. 엄마, 난 보말죽 먹을 거다. 저는 보말죽이고 요거는 보말 칼국수.
아, 요 좋네.
오, 좋다.
요 말 타고 다니면 좋겠네. 좋아.
한복.
하루에 5만 퍼즐을 해놓고.
그래, 이게 왜 있겠노? 이게 있을 때는 많은 걸 찍어야 된다. 오늘은 밖에 앉아서 커피 마시고 괜찮겠다. 날씨가.
날씨. 와. 너무 좋아요. 엄마, 아빠. 엄마가 사려니 숲길을 제일 오고 싶어 하셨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공기가 진짜 좋아요. 공기가 너무 좋고, 피톤치드. 좋다, 좋다. 나무 왜 하나 봐요?
나무의 그거를 피톤치드 받고.
전기?
이렇습니다. 숙소를
그래서 이게
아빠 찍어달라고? 일단 숙소는 이렇습니다. 찍었고 아빠 찍어줄게. 숙소 뒤편에 이렇게 귤밭이 있습니다. 귤밭이 있습니다. 여기가 산방산이에요. 근데 산방산은 좀 동그랗게 생겼던 것 같은데 왜 아, 달라서 그런가?
멀리서 보는 거랑 또 이게 가까이서 보는 거랑 방향에 따라 다를걸?
가까이서? 헉, 나 가까이서 처음 본다. 고양이가 저를 피해갑니다. 위풍당당.
우리 옛날에 신혼여행 왔.
산방산 전망입니다. 강식당에 왔어요.
저런 비싼 거 아니나? 저런 거 별장은 집에 있는데?
이게 이제 요 허리 쪽.
지금 한방 스테이크 3개, 사이다 하나, 클라우드 한 잔이요? 음료수 바로 드릴까요? 네.
당근 백년초 치즈 이렇게.
두 개 담아드릴까요?
아, 네네, 그렇게 주세요.
예, 예.
고래 하면 얼만데요?
네 개.
4개 하면은
잠시만요.
그럼
가격이 다 달라서
응,
아,
그렇게 4개 하시면 17,600원이에요.
7,600원.
그럼 음료수 하나 하면 안 되겠나?
응, 응,
어, 그래.
응. 그리고 요거 밀크티 하나.
레몬 당근 무화과 치즈 맞으시죠?
네, 레몬 당근 무화과 치즈 맞나? 레몬 당근?
응.
밀크티 하나 맞으세요?
네.
어? 아, 물어볼게. 네. 어휴, 귀여워.
여기 이거 많아, 이런 거.
응.
이익세가 누굽니까? 새 이름입니까?
<laughs> 아. 아까 이익세에서 이렇게 사왔고요. 이익세 예쁘죠? 이걸로 저희는 간식을 바다에서 먹을 겁니다. 치즈 맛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산적에 맞는 사람들이 좀 흡연자고 이런 사람들 이러면.
부드럽고 생각보다 치즈인데도 안 느끼해요. 맛있어요. 엄청 흐리죠? 쓸쓸한 가을의 제주입니다. 이렇게 돌담이랑 이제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 카페 갈 거예요. 원래 가려고 했던 곳이 만석이라 헤매고 있었거든요. 중문 갔다가 그 다음에 테라로사 갔다가 시장에 가겠습니다.
1km 앞 좌회전입니다.
이거 먹고 가자 이거.
여기 바바라인데요. 그 올리브가 뭐 안 썼어요?
뭐라지도 않아.
라떼랑 아메리카노 시켰습니다.
그 아주 많이
고등어.
내가 알아.
아시아. 여기 하나 더 얹어주고. 나도 먹어야지. 고등어회.
이거는 5분작이고 이거는 이거 찍었어.
이거 찍었나?
뭔데? 몰라. 이거는 제주 위트 에일. 특히나 너무 맥주 크다. 아니, 같이 먹자.
I'm lying on the moon. My dear, I'll be there soon. It's a quiet starry place. Times we're swallowed up in space. We're
나한테 관심을 줄 듯 하면서도 안 주는 저 강아지.
There's things I wish I knew.
저기도 있습니다.
There's no
저기도 한 마리 더 있어요.
I keep from you.
이름을 모르겠다.
It's a dark and shiny place.
야자수. 이렇게 추운데 야자수.
But with you, my dear, I'm safe.
안녕. 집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Miles away.
집은 진짜 옛날 집.
We're lying on the moon.
귀여워. 집은 진짜 옛날 집입니다. 뒤에는 여기 귤밭도 있어요. 쭉쭉 귤밭이거든요.
Afternoon,
예쁘죠? 진짜 그냥 시골집입니다. 강아지야,
follows me
저를 피합니다.
making sure that okay, and we're a million miles away.
한 번만 이걸로 이걸로 해서.
오, 이렇게 따지고.
구나. 땄어. 와, 진짜 억새 많다. 순천보다 좋은데. 네, 찍어볼게요. 너무 추워요. 먹으러 갑니다. 추워서 오르지는 못하고 바로 갑니다. 어머, 뭐 단체 손님 오나 보다. 아닌가? 이렇게 이렇게. 감사합니다. 뚝배기.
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는 새들은 걱정 없이 아름다운 태양 속으로 음표가 되어 나네. 향기 나는 연필로 쓴 일기처럼 숨겨두었던 마음 기댈 수 있는 어깨가 있어 비가 와도 젖지 않아. 어제의 일들은 잊어. 누구나 조금씩은 틀려. 완벽한 사람은 없어. 실수투성이고 외로운 나를 봐. 난 다시 태어난 것만 같아. 그대를 만나고부터 그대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라라라릴라 하루하루 조금씩 나아질 거야. 그대가 지켜보니 힘을 내야지 행복해져야지. 뒤뜰에 핀 꽃들처럼 점심을 함께 먹어야지.
새로 연 그 가게에서 새 샴푸를 사러 가야지. 아침 하늘빛의 민트 향이면 어떨까. 난 다시 꿈을 꾸게 되었어. 그대를.
한적한 종달리 마을입니다. 여기는 올 때마다 좋은 것 같아요. 자주 오는 마을인데 제주도 올 때마다 항상 오는데요. 항상 돌담도 예쁘고 조용하고 좋습니다.
뭐 혼자 가는 거
날씨 좋다. 성성 일출봉 갈 필요가 없어.
그래, 여기 괜찮은데 역광이었다.
이게 뭔데? 역광이면 안 되죠, 엄마.
아, 좋은데 역광이라고.
응. 아빠 찍어줄까?
얼굴 완전히 이렇게 다 찍었네?
나도 카약하고 싶다. 이쪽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안에 진짜 폐허다. 오조리 감상소.
아, 이 정도 좋은데. 여기 정리만 해놓고 있어서.
되게 잘 해놨는 줄 알았는데 이제 다음 장소로 가겠습니다. 안녕, 해수욕장입니다. 웨딩 촬영하고 있네요.
웨딩 스냅?
웨딩 스냅 촬영을 하고 있네요. 저쪽에서. 아, 여기 너무 추워요.
뭐 일로 와봐. 국수는 이거 국수 맛있나? 국수는 이거다. 아까 어제 야니 뭐하노? 먹는 거야? 김이야.
Making sure that I'm okay and we're a million miles away.